나 아직 다이어트에 성공 못하신 분들이 특히나 지금
그렇죠.
그렇죠.
굉장히 지금 두 눈이 번쩍번쩍 뜨이실 것 같은데 요즘 두 번째 트렌드도 궁금하거든요.
두 번째 트렌드는 아마 미르 씨가 더 약간 기절하실 그런 트렌드인데.
어, 그래요? 와우. 와우.
자,
니콜 씨. 지금 놓고 있는 거 아니죠, 지금? 아, 니콜 씨래, 미르 씨.
역시 오늘 주제를 보면서 왜 이게 안 나오나?
그러니까.
사실 여름에는 이게 포인트 아닙니까? 섹시!
그렇죠.
와!
두 번째. 사실은 이번 시즌에 시작이 됐어요, 이거는.
아, 그래요?
네, 요 스타일이.
어허.
이렇게 앞에 strappy한 이런 끈으로
아슬아슬하네요.
아슬아슬하게. 사실 노출은 좀 적은 데 비해서 섹시한 느낌은 배가 되죠.
네네네.
하이 웨이스트예요. 그래서 사실은 화이트 비키니에 비해서는 굉장히 많이 가려져 있지만 옆이 또 끈으로.
아, 네.
맞아요. 아, 똥배를 또, 그쵸.
아랫배 좀 민감하신 분들은 하이 웨이스트 입으면 좀 그것도 약간 커버가 되는데 섹시한 게 좀 덜했는데 저런 스트랩이 딱 있으면 아, 이거 티 나는데?
그쵸. 여기 앞에, 아랫배는 살짝 눌러 가리면서 섹시하게.
눌러 가면서 이런 데는 또 도드라지게 보이고. 나는 뭔가 여기보다 조금 더 스타일리시하게 뭔가 매칭을 하고 싶다라고 할 때는 어떤 아이템들을 좀 사용하는 게 좋을까요?
그래서 일단은 요즘에 또 트렌드 중에 하나가 잠잘 때만 입던 그 가운이
가운 가운.
어.
이제 약간 패션 아이템으로 나왔어요.
어.
그래요?
이 로브를 살짝 이렇게 걸치고
어, 야.
어, 너무 예쁘다.
가려지면서도 되게 스타일리시하게.
음, 너무 예쁜데요?
이거 이쁘다. 예쁘죠?
이건 예뻐요.
네. 뭐 이렇게 화려한 것도 많이 있어요.
아,
어.
아, 이뻐. 그러니까 제가 지금 화이트라서 좀 심플한 걸 매칭했는데 오히려 이렇게 약간 패턴이 있거나 컬러가 확 비비드하던가 그런 걸로 같이 매칭해 주셔도 좋아요.
예쁘다. 음.
랩 스타일이 또 트렌드예요.
어, 이거 뭐야.
아.
앞치마가.
그래서 요거를 그냥 요 치마를,
그리고 약간 점심 먹고 나면 살짝 배 나오거든.
그쵸, 맞아요.
어, 비키니 입고 아침, 아침 내내 쩔쩔 굶고 이렇게 태닝하다가 점심 좀 먹고 배 좀 나오면 저거 두르고 좀 입고 나중에 배 좀 꺼지면 다시 또 펼치고 이런 거 필요하거든요.
응. 그쵸. 맞아, 맞아. 에스닉한 느낌을 더하기 위해서 이렇게 약간 블루의 터키색
어, 예뻐.
어, 어.
느낌의 이런 에스닉한 그냥,
시원하다.
딱 좋다.
네. 조금 더 화려하고 싶을 때는 이렇게 조금 더 보석 장식이 이렇게 있는 이런 귀, 주얼리로 이렇게 딱 포인트를 주셔야 좋아요.
음. 음. 저런 작은 소품 하나에 매력이 다, 다르게 느껴지는
맞아요. 어?
맞아요. 예, 예.
저런 포인트가 되는 것 같아요.
그리고 또 하나 있다면, 그러니까 똑같은 스트래피 수영복인데 그냥 로브에 모자를 쓰면 귀엽게, 그리고 모자 없이 주얼리로는 섹시하게.
음? 음.
똑같은 수영복을 입었는데도 어떻게 스타일링 하나에 따라서 잠깐 귀여워졌다가 다시 좀 밤에는 섹시해졌다가
음, 음, 음. 아유,
복 받았다.
이렇게
카멜레온 같은.
응.
괜찮죠?
그러면 평생 사랑받죠. 아유.
그렇죠.
남자친구 복 받았다, 복 받았어.
네네네. 이천십육 어, 완벽한 수영복 트렌드를 알려주신 우리 서수경 선생님께 우리 큰 박수 한번 보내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